제가 처음 왔을 때 그분들이 사시는 그 환경은 그야말로 쥐와 같이 사는 삶, 그리고 맹굴에서 사는 삶, 뭐 그런 거 있었는데, 그분들이 이제 추위나 쥐나 이런 것과 같이 살지 않고 사람다운 삶을 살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한 것 같아서 그분들 얼굴도 보고 너무 뿌듯하고 좋았습니다.
국에도 그 많은 수많은 어려운 또 소외계층들이 계실 텐데 특히 우리 음성에는 네 가구를 갖다가 이렇게 또 지원을 해주셨습니다.
좋습니다. 이 사진으로 보는 거하고 직접 들어가 보고 어, 살펴보니까 훨씬 지내기 편하시고 어, 좋을 것 같아요.
아, 좋아요. 말 이리 말하니까 좋아요. 이리 말하니까. 참 좋습니다.
아이고, 너무 대단합니다. 어, 안에, 안에가 아주 보니까 정말 단열서부터 아주 뭐 이렇게 인덕션 그 저기 가스레인지까지 아주 뭐 최고네요.
이웃집에도 이웃 총, 저기 총각인데도 엄청 좋다고.
음.
오는 줄 알았어.
음.
그래서 가보라고 저부터 이장 걸어서 얼어 죽었나 좀 가보라고.
음.
어.
여기가 어르신이 편마비라 엄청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.
음.
거 올라내리는 길이. 그랬는데 이걸 해줘가지고 걸어다니고 올라다니는 거 좋고요.
음.
동네 여기
세탁기가 있어서 너무 좋아요.
음.
그렇게 없는 사람 다 해줘가지고 얼마나 좋아, 그지? 어, 따뜻하게 겨울나게 해준 거지, 그렇지? <laughs>
어렵게 사시던 어르신들이 따뜻한 보금자리를 일단은 얻게 돼서 공무원인 걸 저를 떠나서 저희 부모님 같은 생각에 너무나 기쁘고요. 또 이런 기회를 얻으실 수 있는 노인분들이 많이 늘어났으면 좋겠습니다.
제가 처음에 몰랐는데 오늘 와서 보니까 그런 기적이 일어나고 생각을 못했어요, 사실은. 오늘 실감이 나는데 지금까지 여기서 전부 일하시는 분이나 협조하시는 분들이 전 뭐 이름도 모르고 성도 잘 모르잖아요. 또 들었다고 잊어버릴 거 아니겠어요? 음. 써놓지 않으면? 그래서 앞으로도 제가 만날 수 있다면 감사를 드리고 싶어요.
에이, 참말로. 봉지도 까만 봉지라도 있을 텐데 여기.
갈게요.
예.
그래도 추, 겨울 되면은 과연 이 겨울에 얼어 죽지 않고 겨울 지낼 수 있을까? 그런 생각을 하면서 지냈어요. 따뜻한 물 쓰기가 좋고 따뜻한 방에서 지내니까 이제 추운 걸 모르는 거지요. 밖에 나가야 추운 거란지 방 안에서는 밖이 추운지 <laughs> 더운지 모르지 뭐.
아주 말도 못해 좋아. <laughs> 세상에서 우리 식구 하나 같은 게 좋다고요. 누구든, 누구든 살아보셔. 가서 짓고서 살아보면 엄청 좋아요. 후각이 더 되지거려. 감사해 아주. 고맙고 감사합니다. <laughs>
예, 감사합니다. 건강하세요.
매년 이 사업을 좀 더 확대해서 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. 지금 여섯 평형이지만은 앞으로는 뭐 여덟 평형, 열두 평형 더 개발, 개발해서 보다 많은 수의 가족들이 수용할 수 있는 그런 집을 지원할 수 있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.